우리는 지난 시간에 퀸을 이용해서 상대 킹을 체크메이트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자, 그런데 퀸이 없다면 어떡하죠? 자, 걱정하지 마세요. 룩이 있다면 상대 킹을 체크메이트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룩 두 개를 이용해서 상대 킹을 체크메이트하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법은 사다리 체크메이트라고도 알려져 있고요. 룩 두 개가 아니라 룩과 퀸으로도 가능하니까 꼭 기억해 두도록 하세요. 자, 지금 B1 칸에 있는 룩을 잘 봅시다. 이 룩이 지금 B열을 모조리 장악을 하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흑의 킹이 왼쪽으로 이동하려 그러면 절대 이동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동하게 되면 전기 충격을 받게 되니까요. 지금 B1 칸에 있는 룩은 좋은 역할을 수행하고 있으니 다른 룩을 이용해서 흑의 킹을 공격합니다. 자, 지금 흑의 킹은 B열로 갈 수가 없고요. 게다가 C열에서 공격을 받았습니다. 흑의 킹은 이제 도망갈 수밖에 없는데 왼쪽도 막혔고 그대로 있을 수도 없으니 오른쪽으로 가야겠죠. 자, 이번에는 C2 칸에 있는 룩이 C열을 모조리 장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도 다른 룩을 이용해서 흑의 킹을 공격을 해봅시다. 지금 룩이 공격하고 있는 모습이 어떤가요? 룩이 번갈아 가면서 공격을 하고 있죠. 자, 이거는 마치 우리가 사다리를 올라가는 것과도 비슷합니다. 왜냐하면 사다리를 오를 때는 오른손 왼손을 번갈아 가면서 움직여야 되기 때문이죠. 지금 D1 칸에 있는 룩이 오른손이고요. C2 칸에 있는 룩이 왼손입니다. 우리는 오른손과 왼손을 번갈아 사용을 할 겁니다. 사실 사다리를 오른다기보다는 기어가는 것에 가깝긴 하지만요. 자, 조금 더 공격을 해봅시다. 지금 흑의 킹은 공격을 받았지만 왼쪽으로 이동할 수가 없습니다. 왼쪽으로 가게 되면 전기 충격을 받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갈 수밖에 없죠. 지금 D1 칸의 룩이 좋은 역할을 수행하고 있으니 우리는 다른 룩을 이용해서 흑의 킹을 공격합니다. 우리는 흑의 킹을 체크메이트 할 때까지 같은 방법을 계속 사용할 거예요. 흑의 킹이 도망가면 또 다른 룩을 이용해서 흑의 킹을 공격하고요. 또 오른쪽으로 도망가면 또 다른 룩을 이용해서 흑의 킹을 공격을 합니다. 자, 흑의 킹이 이제 가장자리에 몰렸고요. 룩이 H1 칸으로 이동하면 이제 흑의 킹을 체크메이트 시킬 수 있습니다. 지금 흑의 킹은 도망갈 수 있는 칸이 아무것도 없죠. H열에서 공격을 받았고 G열로는 룩 때문에 이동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체크메이트죠. 자, 우리가 배운 내용을 조금 더 복습해 보도록 합시다. 이번에는 흑의 킹이 우리를 조금 더 힘들게 할 겁니다. 흑에게도 좋은 방법이 있어요. 지금 B1 칸에 있는 룩이 좋은 역할을 수행하고 있으니 우리는 배운 것처럼 다른 룩을 이용해서 흑의 킹을 공격을 할 겁니다. 자, 이번에는 흑의 킹이 오른쪽으로 그냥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룩에게 가까운 쪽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자, 우리는 룩을 이용해서 계속 흑의 킹을 공격을 하고요. 흑의 킹이 점점 더 가까워집니다. 자, 흑의 킹이 이제 F3 칸까지 왔어요. 자, 이제 우리는 계속 흑의 킹을 공격할 수가 있을까요? 자, 지금 F1 칸으로 이동해서 흑의 킹을 공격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자, 룩이 체크를 했고 흑의 킹은 백의 룩 하나를 잡아냈습니다. 룩 하나로도 상대 킹을 체크메이트 시킬 수 있기는 하지만 이것은 훨씬 더 어렵습니다. 게다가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사다리 체크메이트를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룩이 잡히지 않도록 꼭 조심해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룩이 공격받았을 때는 반대쪽 멀리까지 이동을 하면 됩니다. 킹은 굉장히 느리기 때문에 룩을 쫓아올 수가 없어요. 자, 흑의 킹이 밑으로 이동했다고 하면 우리는 다른 룩 하나도 멀리까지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룩을 맨 끝까지 이동하는 것이 아니라 엇갈리게 배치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맨 끝까지 이동하면 서로가 길을 가로막기 때문이죠. 자, 룩을 D7 칸으로 이동했습니다. 자, 우리는 이제 다시 사다리 체크메이트를 만들 수 있어요. 아까 배웠던 것처럼 룩을 번갈아 사용해서 흑의 킹을 공격하면 흑의 킹을 가장자리까지 쫓아낼 수 있고, 마지막으로 룩으로 체크하게 되면 체크메이트가 됩니다. 지금 흑의 킹은 도망갈 수 있는 칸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지금 H열에서 공격을 받고 있고, 게다가 G열은 다른 룩이 장악을 하고 있으니까요. 자, 이런 식으로 두 개의 룩으로 흑의 킹을 체크메이트하는 방법을 같이 배워봤습니다.